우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오늘은 무려 산적 100개 만들기! 100개! 오빠 이게 내 얼굴 나오는 거지? 장갑을 껴줄 거고요. 좌우지 됐던 간에 자 이제 저는 이렇게 카메라만 켜면 바보가 되는지 챌린지를 하는 이유가 뭐죠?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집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하는 차원으로다가 산적 100개 구워먹기 챌린지를 하자, 그렇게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사실 뭐 100개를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큰 숫자가 아닐 수는 있기는 한데 이웃 두 집과 산적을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매워. 유나, 유나 엄마? 엄마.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햄을 반절로 잘랐다고 생각하지만 살짝 이쪽이 커요. 개의치 않고 쭉쭉 가는 거예요. 이쪽부터 잘랐나 이렇게? 아니면 이쪽부터 잘랐던 것 같은데. 개의치 않고 슝. 산적이 최초로 물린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또 먹어? 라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또 산적이야? 사 먹으면 안 돼. <laughs> 집에서 그래도 갇혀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라도 집에서 하면은 기운이 사람이 빠지잖아요. 나쁘게 말하면 기운이 빠지는 거고, 좋게 얘기하면 에너지가 소비가 되는 거고. 그래야지 좀 활기차거든요, 사람이. 오빠, 오늘 저녁밥은 볶음밥이야. 볶음밥 재료가 나왔기 때문이죠. 우리 집은 이런 식이지. 사실 뭐 산적을 만들면서 별로 할 말은 없지. 하지만 내가 이 영상을 올린 직후부터는 앞으로 산적을 굽게 된다면 나는 양가에 끌려가서 산적 기계가 되겠지. 너 아주 그냥 산적 잘 붙이더라! 이러면서 이리 와서 너 나의 산적 동료가 되어라. 지금 안방에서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네요. 저렇게 딸이랑 있으면 좋은가 봐요. 저런 거 보면은 저희 아빠도 저 진짜 이뻐해 주셨는데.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 살아계세요? 낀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이야, 진짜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 봐봐, 내가 말했잖아. <laughs> 11시에 끝난다니까. 이게 밑준비가 좀 오래 걸려가지고. 참 사람 취향이나 이런 거는 생각해보면 한결같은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 비빔밥, 김밥, 뭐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쌈밥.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입 안으로 들어왔을 때 한꺼번에 뭐가 많은 거. 좀 조화로운 그런 거. 그래서 어쩌면은 제가 산적을 좋아하는 거는 운명일 수도 있어요. 뭐 하는 거예요?
응, 준비하고 있어요. 밀가루, 부침가루 묻히고 계란 눕혀가지고.
네. 네. 했나요?
음,
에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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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디야. 전을 붙이자, 산적을 붙이자, 에라디야. 오빠 윤희가 귀를 때렸어. 9 o'clock.
5시간째.
5시간째? <laughs> 산적.
와, 끝이 없네, 진짜.
아, 끝이 없네. 오빠가 좀 단순 노동을 싫어해서 그래. 나 같으면 그런 건 기쁨이지. 근데 50개 할 때도 막 힘들어서 덜 익혔는데. <laughs>
기름이 있나 모르겠네.
희망 걸지 마라. <laughs> 밑에서 사오는 거지. 드디어 굽기 시작! 오! 기름부터 충전. 아빠 지금 주유하는 거야, 주유. 지금 아빠 지금 주유하는 거야. 박수! 류니 박수! 박수, 박수. 야, 3개를 하니까 지금 저희 집에 후라이팬이 3개가 등장했죠. 2개는 고맙게도 저희 이웃 언니가 후라이팬을 협찬해 주셨어요. 오빠 그럼 지금 최대 몇 개 굽는 거야? 세봐. 15개? 그럼 오빠 한 10번만 하면 돼.
응,
행복하지?
응.
완성됐어요. 지금 시각은 11시. <laughs> 시계를 보여. 11시 반 아니야. 11시 51분이고요. 완전 전을 다 구운 건 한 11시쯤? 맞나?
음.
그 정도고 1시간 정도, 한 50분 정도를 뒤처리를 했습니다. 와우! 남편이 굽느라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원래 우리 인규가 <laughs> 우리 남편이 단순 노동을 못해요. 단순 노동을 진짜 싫어하고 진짜 못하고 똑같이 자르고 똑같이 낑구고 똑같이 굽고 이걸 100개를 한 거예요. 이렇게 축하해요. 성공했습니다. 저는 이게 거의 이제 한 제가 딱 100개를 만든 게 아니고 한 120개 정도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는 살얼음이 살짝 뜬 식혜. 남편 들어봐.
짠.
저희 저녁도 못 먹었거든요. 집에서 주막 냄새가 나요. 주막. 전집 냄새. 가정집에서 주막 <laughs> 주막 냄새가 나요. 너무 늦어서 막걸리도 못 사오고. 오늘은 식혜랑 이렇게 먹고 내일 어차피 전이 남을 테니까 내일 막걸리 남편 한잔 하도록 해줄게요. 한번 부쳐가지고 주변 이웃들이랑 나눠 먹으면서 우리 이 어려운 시국을 견뎌내봐요. 집콕은 할 수 있다! 산적 맛있다! 젓가락을 이렇게 밀어 넣을 때 받치는 거 이렇게 수발을 드는 형태. 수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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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